내가 오늘 한강에 갔다 왔어. 내가 누구냐고? 나로 말할 것 같으면 말이야. 똑 부러진 어깨, 어? 탐스러운 엉덩이, 눈은 아주 그냥 독수리 부리 마냥 부리부리한 그런 눈망울을 지닌 내가 개요, dog. 내가 이 매일매일 강변을 걸어요. 아니, 건강해서 오래오래 살라고 그런 것도 아니고, 친해서 가는 것도 아니고, 개껌 준다고 그런 것도 아니야.
아니, 주인이랑 개꿈 뭐 난 그저
봐, 이렇게 수작을 부리는 개요, 수작개. 애초에 이렇게 된 거지.
집도 없고 가진 거라고는 나 얼마나 불쌍해.
차도 없고 잘생긴 게 하나밖에 없는 이 남자. 개 불쌍한 거야. 그래서 이 불쌍한 주인을 위해서 이런 수작 저런 수작이랑 개수작 아주 내가 열심히 다 부려줬지.
짝 풍어를 그래서 꽤 먹혔어.
풀 때까지. 내 덕 좀 봤지. 그런데 주인이란 놈은 여자에만 정신 팔려가지고 오늘도 사료 사료 노력해봤자 돌아오는 건 맨날 똑같은 강변에 또 개껌이냐?
어제도 또
나 도란 말이야. 아유, 누가 개팔자가 사팔자라 그랬어? 어라, 저게 뭐야? 한강에 저런 게 없었는데. 우와, 여기가 언제 이렇게 바뀌었대? 어? 원효대교 다리 밑에 이게 웬 그림이야? 아래서 보면 야경인데 위에서 보면 그림이네? 와, 겁나 신기하다. 계단도 아주 안전하게 생겼어. 아, 이거 도가니야! 아, 까진 것 같아. 아쓰라려. 걷기도 힘들었는데 우와, 점프가 되네. 이렇게 근사한 데만 데려준다면 뭐 얼마나 좋아.
나도 좋고 너도 좋고
내가 좀 신경 쓰면 주인 작업도 더 잘 되게 돼 있거든. 자, 봤지? 다들 여기 한번 와보라고. 이렇게 예쁜데 넘어진 건 내가 일부러 그런 거야, 알지? method 연기야. <laughs> 그래서 여기 어디? 한화 불꽃계단!